몇이에요? 나이가?
63살.
60세.
예.
60세시면 한참이다, 이제. 그죠? 우리 시대의 60세시면 활동적일 때입니다. 우리 시대에. 그러니까 활동이 뭐를 활동이라고 하냐, 이제 요런 걸 좀 따져야 되는 거죠. 우리 시대의 60대라고 하면은 한참 우리가 진짜로 아주 질량 있는 일들을 할 때다. 손발로 일을 할 때가 아니고 질량 있는 일을 할 때다. 질량 있는 일은 손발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운용하는 것이고 정치하는 것이고, 여기 질량 있는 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정치하니까 아니 갑자기 선생님 우리한테 정치까지 이야기하네. 그 국회의원들이 정치인 아닙니까? 아니에요. 국회의원들은 정치인이 아니고 일을 하기 위해서 제자리 가 있는 거예요. 일꾼이다 이 말이죠. 일을 하려고 제자리에 가 있다. 근데 정치는 누가 하냐? 우리 백성들이 하는 겁니다. 그걸 모르니까 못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하려고 가가지고 있는데 사회에서 어떠한 이 환경을 만들어 갖고 일을 시켜야 일하지, 안 시켜주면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일꾼들이 정치하려고 드니까 나라가 지금 잘못되는 겁니다. 일꾼들은 일해야 되지 정치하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백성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고, 이제 그 정치를 하는데 그 흙에만 정치하는 거야. 사회 정치도 정치고 가정사도 정치예요. 그리고 이 후배들이 뭘 하는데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의논해주고 뭔가를 같이 이렇게 맞들어주는 것도 정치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정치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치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모든 일들을 같이 이렇게 이제 회의하고 의논하고 이런 걸 반영하고 이런 게 정치예요. 그런 거니까 지금 우리 저 처음에 이야기했던 거 이제 풀자고요. 요거부터 하니까 너무 어려워지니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걸 풀자고. 나는 절에 10년 또 뭐 어떤 도파에 20년 뭐 그러잖아요. 뭐 어떤 단체라는 이름은 우리 이야기하지 말자고. 그렇게 하면 어떤 단체에 뭐 이상하게 뭐 보는 것처럼 그래서 안 되는 거고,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종교 같은 또 단체 같은 이런 이제 그 집단적인 때 우리가 그 이제 10년, 20년 가니까 30년을 거기에 지냈잖아요.
30년 지나면서 우리는 뭔가를 배워서야 되는 거예요. 사회에 30년 있던, 조직에 30년 있던, 어디 회사에 30년 있던, 30년 우리가 젊음을 보내면서 뭔가를 갖추어서야 된다 이 말이죠. 근데 갖추지를 못하고 30년 보낸 게 지금 이제 힘든 거죠. 근데 갖추지는 안 했는데 지금은 뭐를 했느냐? 많은 걸 경험하고 본 거예요. 갖추지는 못해서도 경험하고 본 거는 있다라는 거죠. 왜? 가정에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많이 못 봤을 텐데, 가정에 그냥 가만두는 사람하고 밖에 놔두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가정에 가만두는 사람은 자꾸 경제를 집에다가 누가 갖다 주고 우리가 할 일도 누가 비서들이 와서 해주고 뭐 다 하면 밖에 안 돌아다녀요. 이 사람 장단점이 있거든요. 이게 내 같은 경우는 뭔가 그렇게 안 해줘가지고 내가 설쳐야 되는 거죠. 설치는 사람하고 안 설치는 사람하고 자연이 무엇을 다 주었는데 주는 게 다른 거죠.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디로 가요? 우리가 경제가 살기 어려워지면 사회로 나가서 설쳐요. 경제를 벌기 위해서든 어떻게든 사회에 나가서 설친단 말이죠. 설치면서 무엇을 얻느냐? 환경을 내가 접해요. 사회 환경. 이걸 내가 접한단 말이죠. 이 환경을 왜 접하느냐? 이걸 기초를 몰랐던 거죠. 너가 환경을 많이 주는 것은 네가 공부거리를 많이 주는 것이다. 이렇게 환경을 많이 주려면 네한테 가진 걸 경제를 좀 어렵게 해놔야 많이 줍니다. 부모도 없이 천하고아로 놔두면요, 이놈은 엄청난 환경을 내가 겪어야 돼요. 근데 그 환경을 겪는 게 우리는 고통인 줄 알고 있는데, 네가 그 많은 거를 바르게 갖추어 놓고 그걸 전부 다 흡수하고 나면 미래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근데 이제 조건을 잘 줘가 집에 이제 아주 뭐 검은보화도 있고 돈도 있고 뭐가 다 있어갖고 그냥 그 이렇게 도령처럼 이렇게 갖고 밥도 내가 해물라 할게 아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러고 해주잖아요. 그리고 이것만 주워 먹고 있으면 나중에 개도 되고 돼지도 되거든요. 어? 아무것도 배운 것도 없고 환경도 접해가 아는 것도 없고 네 세상에 내놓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장점과 단점은 항상 있는 것이고, 금은보화를 하느님이 준다고 해서 우리가 혜택을 받다고 생각하지 마라. 응? 너를 형편이 어렵게 만들어 놓는 건 니를 어렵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많은 환경을 접하게끔 하려고 한 것이다. 응. 그래서 내가 이 단체에 이렇게 들어가서 많은 거를 다른 사람이 하지 못했던 환경들을 우리는 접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안 했던 거지. 공부. 응? 거기서 공부를 했더라면 딴 사람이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그런 환경을 우리가 접했던 거예요. 우리가 어떤 단체에 가든 종교로 가는 것은 내가 힘들어서 가는 거예요. 힘 안 들면 아무도 안 가요. 어려워져서 갔다면 네가 어려움이 왜 왔는지를 공부하러 보낸 겁니다. 공부하러. 그래서 찾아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때문에 가는지도 모르고 근본도 모르고 가가지고 거기서 뭘 해준다 그러니까 해줄란가 싶어갖고 무릎 꿇고, 해줄란가 그 빌면 해준다 그러니까 또 빌었고, 이게 그걸 해도 한 100일쯤 하면 내가 왜 이러고 있는가 좀 생각해야 되거든요.
못 해봤어요.
그 생각을 안 하고 지금 30년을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네가 등신 아니야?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응? 우리는 왜 어려울 수밖에 없는가? 이런 걸 찾고 노력을 하는 게 도를 닦는 겁니다. 응? 사람이 바르게 사는 길을 닦는 게 도 닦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나의 도는 오늘의 내 인생 길을 찾는 게 내 도를 닦는 거예요. 도가 다른 게 아닙니다. 도를 닦으면 도술이 오고 누굴 나설 수 있고 뭐 미래를 맞추고 땅 밑이 보이고, 그게 도가 아니고, 그거는 신이 들어가지고 신기가 발동을 해서 재주를 부리는 거고, 도는 나 자신을 공부하고 내 인생을 바르게 사는 길을 닦는 게 그게 도를 닦는 거예요. 응? 내가 이 인생을 받아갖고 지금 이 땅에 왔다면 너는 이 땅에 온 이유가 있고 바르게 살아야만 될 의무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그런 공부를 안 하게 되면 바르게 살 길을 모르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제 뭐 어디 돌멩이 갖고 헤딩을 안 하나, 낭떠러지에 발을 안 담그나, 무슨 모르고 사니까 그걸 공부하라고 인연법을 자꾸 맞춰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내가 60 초반이잖아요. 60 초반이면 이때까지 우리가 세상에 처음 다 접했던 거를 다 정리해서 지금부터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여기 이제 마지막 일생의 인생입니다. 이게 마지막에 잘 살아야지 내가 육신을 다 쓰고 버릴 때 버리고 내 영혼만 남는 거예요. 이 영혼이 마지막에 네가 한이 남느냐, 안 그러면 한이 없느냐. 응? 영혼이 한이 남기지 않고 내가 즐겁게 인생을 마무리하면 너는 해탈하고 너는 이 그 구천에 떠돌지를 않고 천상으로 올라가요.
부모가 천상을
자식은 자기 공부가 있는 거죠. 우리가 부모가 천상을 가려면요, 자식을 잘 가리켜서 너희들이 세상을 잘 이렇게 즐겁고 존경받으며 사는 걸 보고 갈 때 내가 가벼운 거죠. 집착이 안 남는 거죠. 우리 후배들이 잘 하고 있는 걸 보고 간다. 인자 원도 한도 없다. 요래 되는 거죠. 이게 집착이 안 남는 거예요. 그래야 천상을 가는 거지. 내가 천상 가버리면 자식들은 어떡하죠? 그거는 벌써 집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넌 천상 못 가요. 그 자체가 지금 집착이기 때문에 그게 무거워서 내가 천상으로 오를 수가 없어요. 자식이 잘못돼 갖고 있는데 내가 즐겁고 행복해요? 아니죠. 그죠? 그러면 내 천상 못 가요. 내가 후배들을 아끼는데 내가 자식을 아끼냐 후배들을 아끼냐 이 국민을 아끼냐 여기 다른 거죠. 그러니까 내가 후배들을 아끼는 사람은 후배들이 훌륭하게 살고 있어갖고 원도 한도 없으면 나는 천상 가요. 그럼 니는 네 자식밖에 모르면 자식이 어렵게 살면 그럼 너는 그 한이 맺혀가지고 넌 천상 못 가요. 그러면 자식이 왜 어려우냐? 왜 이게 어려움이 안 풀리느냐? 내가 할 짓을 못 해갖고 자식이 어려움이 안 풀리는 거예요. 내가 할 짓을 못 하면. 우리가 자식이 어떤 존재인지를 조금 알아야 되는 거죠. 자식은 빚쟁이 고리로 온 거예요. 빚쟁이 고리로. 그래서 인연으로 내한테 왔는데 이 자식이 반듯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 해주는 의무가 있는 거죠. 그게 자식한테 내가 빚을 갚는 거야. 자식을 이렇게 내가 뒷바라지해서 잘 성장하도록. 요거는 언제까지 하냐? 21세까지 하는 거야. 자식이 21세가 될 때까지 뒷바라지를 하는 거예요. 그 뒤에 뒷바라지는 네가 할 일이 아니니라. 응? 그러면 21세부터는 어떻게 사냐? 21세부터 30세가 될 때까지는 내가 뒷바라지 하면서 잘못한 게 있어가지고 얘가 버릇이 잘못된 게 있다든지 잘못 컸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돼. 그게 부모가 해야 될 도리입니다. 자식이 잘못 컸다면 부모 잘못이에요. 그래서 자식이 인생을 잘못 사면 그 업장을 내가 끌어안고 가는 거예요. 왜? 잘못 키웠거든요. 그래서 세상을 잘못 사는 거예요. 살기가 어렵고 힘들고, 이거는 부모가 자기 도리를 안 해서 자식을 방치해 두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라버린 거죠. 그래서 이 29세 딱 30세 안에 요때까지 내가 다 시간을 소모했으면 내 손으로 자식을 어떻게 할 방법은 없어요. 이걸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가든 절에 가든 어떻게 우리가 어떠한 도파에 갔든 갔으면은 요런 거를 바르게 가르쳐서 해야 되는 거죠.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잘못 살았다 이가. 내 그렇게 배우러 왔다 이가. 그러니까 너가 내한테 가르쳐줘야지 이렇게 하고 막 달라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때까지 그럼 잘못 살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그럼 어떻게 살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묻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한테 빌면 됩니다. 비는데 어떻게 내 자식이 잘 되노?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한 것도 반성을 하고, 응? 요런 걸 우리가 같이 나누어야 도파지요. 이게 도문이고 도반이고 그러죠. 이거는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아니, 어째든지 잘 되게 해주죠. 어째든지 왜 잘 되게 해주노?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빌면 잘해준다네. 또 하느님한테 빌면 잘해준다네. 옥황상제한테 빌면 잘해준다네. 에이, 그거 빌어먹을 놈들아. 네가 모르는 건 바르게 알아가지고 내 자식한테 인자 그렇게 행동을 해야 바르게 되죠.
그건 옥황상제 몫도 아니고 하느님 몫도 아니고 우리 몫이라. 우리가 노력을 했어야지. 만일에 우리가 지금까지 노력을 못 해갖고 지금까지 와버렸다. 그러면 우리가 50대가 딱 되잖아요. 우리가 50대가 되면 어떻게 돼야 되냐. 이제는 내 자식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 남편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50대가 되면 지천명이라는 나이예요. 지천명이면 하늘의 이치를 알고 땅의 이치를 아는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는 100세를 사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50대, 40대까지는 너희가 배우고 갖추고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50대가 되면 내 인생을 사는 거예요. 네 인생을 살 때는 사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공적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원리는 사인에서 공인이 되려고 공부하는 거예요. 사에서 공으로. 이게 도인이 되는 거거든요. 도인이 사적으로 살면 도인 맞아요? 아니겠죠. 응? 도인은 공적으로 사는 사람들을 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수를 부리는 놈이 도인이 아니고 공적으로 사는 분. 그분은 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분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돼가 있기 때문에 도수를 쓰고 안 쓰고 그런 거는 관계가 없다. 이 말이죠. 네 말이 곧 법이고 네가 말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네가 말하는 대로 하늘의 힘이 내려올 것이다. 여기 도인입니다. 하늘의 힘. 우리는 40대까지는 땅의 힘으로 도움받으며 성장을 하는 것이고 50대가 지천명이 되면 하늘의 힘이 내려오고 땅의 힘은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의 힘은 그러면 어디다 주는 거냐? 공인한테 주는 힘이에요. 근데 우리가 50대가 돼갖고 이제 하늘의 힘을 받아야 될 나이가 돼버렸는데 내가 사적으로 사니까 하늘의 힘 못 받네? 이러면 어떻게 돼? 땅의 힘도 걷었네? 힘이 없죠. 응. 그래서 50대부터 힘을 못 쓰는 거예요. 50대가 되면 지천명이라는 나이가 되면 너희들은 하늘의 힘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하늘의 힘을 못 받으면 큰일 나는 거죠. 사적으로 살면 하늘의 힘을 너희들이 받을 수가 없다. 자연의 법칙입니다.
근데 땅의 힘을 주워 갖고 쓸 없습니다. 이제 안 끊었다 이 말이죠. 그러게 그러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받아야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공인으로 살아야 돼. 그렇다 공인으로 산다고 해서 네 자식을 내버려야 되냐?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자식을 바라봐도 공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사회와 같이 봐야 된다. 모든 것을 공적으로 바라봐야 된다. 우리 남편도, 우리 동생도, 혈육도 누구든지 공적으로 바라보고 대해야지. 사적으로 바라보고 대하면 그 사람 어려워지고 어려워지는 만큼 니도 어려워지니라. 이걸 알고도 그래 하고 싶으면 하십시오. 몰라서 못했다 하는 거는 내가 이제 아래키로 나왔으니까. 알고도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그거는 어떻게 말릴 수가 없는 거죠. 몸수 다 겪을 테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가르치니까 오늘 당장 인자부터 그래 안 하면 큰일 나겠네요. 아니에요. 요런 걸 알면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면서 바꿔가자. 조금씩. 응? 바꿔가려고 노력을 하면 우리가 노력하는 자는 하늘이 스스로 보살핍니다. 노력을 안 하면 하늘이 보살필 수가 없어. 몰라도 되지. 뭐 그냥 살랍니다. 그냥 살으라면 누가 뭘 하나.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잘 살고 싶지 못 살고 싶은 게 아니잖아. 잘 살려면 객기 부리는 게 아니니라. 응? 자연은 엄격하고 그리고 아주 깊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누구든지 품고 있는 게 자연이에요. 그게 하나님이거든. 하나님이 나를 안 따르고 내한테 안 빈다고 너를 안 도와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일에 그렇게 하면 저거는 하나님이 아니니까 사니까 매가지 잡아 엎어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자식들 하나하나를 다 아끼고 사랑한다. 그게 하나님이에요. 응? 이때 이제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거라. 우리를 나를 안 찾고 안 믿으면 안 도와주고, 에? 나를 찾고 이게 나를 이렇게 따르면은 니를 갖다가 황소 두 마리를 더 주고 아니다 이 말이죠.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고 너가 이 세상에 온 본연을 찾고 너가 의무를 행하러 이 땅에 왔으니 그 의무를 행할지어다. 거기에다 내가 힘을 다 주느니라. 그게 우리 공부예요. 우리가 한 30년 동안 한 뜸 한 뜸 이렇게 공부하면서 성장했더라면 오늘 당신은 도인이에요. 당신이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게 돼갖고 있는 사람이거든. 근데 공부는 안 하고 뭔가를 기복만 한 거야. <laughs> 될까봐 한다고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노력해라. 몰랐으면 지금부터라도 해라. 마지막 인생은 마지막 시간이 중요한 것이다. 응? 그래서 이 사람이 나온 거야. 나는 하느님의 일꾼이고 대자연의 일꾼으로 나온 사람이에요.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묻고 배워서 노력해라. 스스로 너희들을 도울 것이니라. 믿고 안 따라도 돼요. 응? 네 잘 사는 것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야. 누구를 믿고 따라? 하느님은 우리 부모라는 얘기예요. 응? 이게 안 믿어도 돼. 믿지는 않아도 되는데 네가 노력해서 네 삶을 즐겁게 살아야 돼 앞으로. 그러면 너를 사랑한단 말이죠. 이해되죠?